이거 함께하는 우리에겐 청춘을 헤매는 순간마저 사랑이겠지.
뭐요? 아,
이야,
와, 멘트가 정말 주옥 같네요.
이런 이거는 누가 쓴 거예요? 이런 거는 세훈 씨, 이거는 누가 썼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네.
아, 누가 썼죠?
액행년이에요. 액행.
무슨 년?
아, 욕 아니고요.
액체 행복연구소?
한 번에 맞추네.
거기 그 관리인 누군데요?
관리
누군가 있겠죠?
나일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너 요즘 핸드폰 많이 보더라?
아니, 그 인스타 비밀번호도 까먹으시면서 행형 관리하시면은 큰일 나려고.
예. 아니 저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었어요.
뭐야?
오 일 동안 무대를 하는데 저희가 이제 덥거나 힘들면 중간중간에 물을 마시잖아요. 누가 콜라를 갖다 놨어요 여기.
아, 그거 간장이에요, 간장.
아, 간장인가요?
네, 진짜 국 끓여 먹으려고요.
뭐, 뭐 복불복 게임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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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나리, 까나리.
네, 백현 씨가 막 하다가 막 속이 막, 막 엉친 것 같을 때, 막 사이다 마시고 사이다 마시고 싶을 때, 답답할 때.
막, 막. 아, 답답할 때, 고구마일 때.
네.
제가 한번 너무 이게 사실 이게 굉장히 하드한 공연이다 보니까 중간에 뭔가 시원함을 찾고 싶어가지고 콜라를 놔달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거 먹으니까 물을 세 배 먹어. 저 첫날 공연하고 그 다음에 안 먹었어요. 어? 드시네요.
심지어 이거 제로 콜라 아니에요?
저 우리 멤버들은 거의 다 제로 콜라 먹지 않나?
지방까지 생각해 주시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제로 콜라 먹었어요.
네. 약간 김 빠진 맛 나긴 하는데 모르겠어요. 뭔가 그런 자기 합리화가 필요할 때 햄버거, 피자 다 시켜놓고 콜라 제로
아니,
제로 콜라
콜라.
아니 실제로 제로 콜라가 더 맛있더라고요.
먹으면
네?
제로 콜라가 더 맛있어요.
햄버거 콜라 시켜 먹고 제로 콜라 먹는 어, 만족.
어, 그럼 이어서 우리 엑소 멤버들의 오늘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저부터인가요? 저 말인가요? 엑소의 다섯 번째 콘서트의 오 일째 콘서트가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콘서트 첫날하고 멤버들끼리 계속 큐시트 바꾸자 그랬거든요. 또 막상 우리가 공연을 하고 이게 몸에 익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솔직히 힘들 건 힘든 거는 힘든데 뭐 당연히 콘서트 힘들어야죠. 그냥 몸을 쓰고 춤추는 건데. 근데 고작 오 일 했다고 여유도 또 생기고. 아니야? 아, 계속 이게 이러고 계시다 이게.
전혀 전혀 여유롭지 않은 표정이 백현 씨.
아, 그래요? 저만 그랬나 봅니다. 네, 저는 그랬고요. 어제도 뭔가 이제 자기 전에 누웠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핸드폰 좀 만지작하다가 제 사진 좀 찾아보다가 이제 보통 사진 여러분들 올리실 때 거기에 이제 막 코멘트를 막 다시잖아요. 그런 거 다 읽어보고 이런 거.
근데 되게 그냥 그런 글들 하나하나를 읽을 때마다 어디서 읽는지 비밀이에요. 어디서 읽는지 비밀이고 그런 글들 읽을 때마다 계속 그냥 너무 좋은 거예요. 막 유유유유 계속 막 울고 찬열아 유유유유유유 데미지 유유 심장 쿵쿵 유유유유유 찬열이 베이비 어떻게 유유유 어 그래비티 녹는 거 보려고 와서 유유유유유유 이렇게 눈물 날 정도로 자꾸 사랑해 주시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냥 되게 벅차오르는 감정들을 많이 어제 느꼈던 것 같아요. 뭐 계속 느끼지만 앞으로도 뭔가 이 익숙함에 속아서 소중함을 잃지 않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는 걸 익숙해지지 않고 언제든 여러분들이 원할 때 사랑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올라오겠죠. 찬열이 멘트 유유유유유.
아니, 찬열 형이 저한테 얘기를 했었는데 그 춤 얘기 했었잖아요.
예. 아, 예. <laughs> 아.
그래서 형이 성장을 많이 한 것 같다고 스스로.
예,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신체적으로도 그렇고 제가 요즘 농구를 해서 그런지 체력도 좀 좋아지고 종인이가 단체방에다가 우리 형들 춤 진짜 이제 잘 춘다고 이제 잘 춘다고.
했어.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외람된 말일 수도 있지만 아까 모든 행동에 이유가 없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희를 안 좋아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저희 멤버들 보면. 그거 하나는 있네.
자신감.
예.
와, 자신감 있어.
왜냐면은 솔직히 저도 멤버들 진짜 왜 그러시죠? 무슨 일이죠?
G G G G G.
자, 아, 쥐가 또 나왔나요? 아, 아 이번 여기야?
이번에
아니에요. 이거 쥐 아니야, 쥐 아니야.
쥐 아니야, 쥐 아니야.
쥐 맞아요?
쥐 보신 분? 밀지 마세요, 여러분.
우선 좀 진정해 주시고.
다쳐요.
여러분, 쥐가 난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냥 쥐가 난 건가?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요?
다친 사람 없어요?
안 괜찮다, 안 괜찮다. 괜찮아?
이대로 이거 소문 나잖아요.
<laughs>
올림픽 여기 체조 경기장 이제 대관 끊긴다 이렇게 되면 소문나고. 우리 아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이번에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하면서 이게 고척 스카이돔보다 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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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근데 이렇게 움직이면 다쳐.
다쳐 다쳐요 다쳐요.
다쳐.
밀지 마세요. 이게 쥐가 제 생각에 그게 아니고 그냥 한 명이 헉!
더 어려워.
이러면은 약간 그
쥐 갔어요?
아, 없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없죠?
없어요?
무서울 거예요.
없어요.
그러니까 네.
아니요, 없어요.
아무튼 세스코 불러서 여기 싹 청소 한번 해놓을게요. 내일 쥐가 나면 안 되니까. 오늘 공연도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마무리가 쥐로 끝나서 좀 아쉽지만 사랑합니다.
내일도 봐.
네. 함께하는 우리에겐 청춘을 헤매는 순간마저 사랑이겠지. 아, 네, 정말 좋은 말인 것 같아요.
너무 좋은 말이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쥐가 잘 생각해보세요. 쥐가 여기서 거기까지 갈 일도 없고, 여러분 그냥 오해예요, 오해. 여러분들의 오해일 수 있으니까.
서로 서로 간에 발에 맞고
네, 네, 그냥 그냥
라따뚜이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정말 귀여운 라따뚜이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맞아요.
아니면 햄버거일 수도 있어요.
네, 제 인생의 반 이상을 춤을 추었던 것 같아요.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제 청춘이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요. 여덟 살 그때로 다시 돌아가서 카이가 될 거냐고 물어보면 바로 다시 할 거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순간이 행복하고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한테 해주는 말들이 정말 소중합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됐었던 적이 있어요.
춤이 됐었죠.
맞아요. 우리 그 찢어졌을 때, 문풍지 찢어졌을 때.
아, 맞네.
아이고, 정말 지우고 싶었습니다, 진짜.
그랬던 적이 있었네.
아니요, 어디 있었어?
근데 그거 알아요?
네, 저
형 몸 좋잖아.
아이고, 이거 오지 말아요.
종대가 복근 진짜 거의
오지 말아요.
진짜로 운동을 안 해도
복근방. 어, 죄송합니다.
오지 말아요. 저는 운동을 쉰 지 여러분 꽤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네.
운동을 안 하는데도 다 있어.
아니라 또 살도 이게 좀 빠져서 네, 열심히. 아, 여러분 이거 건강한 거예요. <laughs> 건강한 거예요. 오늘 이렇게 공연이 이제 세 시간 남짓이고 또 더운 공연장에서 저희를 위해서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어휴, 제가 좀 안건을 냈어요. 저희 어, 물론 음, 마음 같았으면 우리 그래도 스탠딩에 계신 분들은 조금 죄송하지만 우리 이 층에 계신 분들 방석을 방석 괜찮지 않나요? 방석? 네. 방석 아니에요?
아니요?
좋아요? 오케이, 그럼 예?
맞아요? 방석이에요?
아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요, 뭐야?
아니, 방석했다고 안 했다고?
안 했다고요.
얘기했다며.
저기
하하.
저 화가 나셨어요 혹시?
집중하세요, 형.
아니, 의자가 좀 미끄러워서 오늘 약간 좀 슬랙스 면 재질 입고 오신 분들 약간 막 미끄러지는 거 느끼실 거예요.
인이어를 좀 꽂고
의자 앉으신 분들.
맞아요. 제가 겪었거든요.
약간 심하라 저번에 콘서트 보러 왔다가 자꾸 미끄러져가지고.
네. 어휴, 슬랙스 입고 가다가 아주 그냥 뭐 이거 앉으려 하면 미끄러지고 앉으려고 하면 미끄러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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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 가시방석으로.
가시방석으로 그러면.
그러면은 조금 더 인식 써서 돈방석으로.
예.
그게 아니라 제가 선물해드리고 싶은 이런 게 있어서 혹시 회사에 건의를 드렸었다고요.
네. 근데
그래서요.
그런 생각을 들었는데
실패했나요?
예.
아마 뭐 네?
된다고요? 네?
아 그냥 말만 했다고요. 아직 저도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야, 이 형 진짜 집요하네.
아, 정말.
아니, 아니 말 말은 누가 못해. 어 나도 다 쏘고 싶어 막.
아 그러니까 아니 저기
아니 여기 항상 항상 개인 개인 개인
자,
제가 말할 때
에어컨 쏜다.
괜찮아요.
수호 형이
괜찮아요.
말은 할 수 있어요.
많이 다급할 때 이런 행동을 하곤 해요.
네. 많이 피곤해요 저희 형이
네.
자,
요즘.
네.
네.
calm down, calm down.
수호 형이 많이 이렇게 위축되거나 그럴 때 항상 이렇게 큰 소리를 내고.
다름이 아니라 이제 공연장 환경이 여러분들께도 그렇게 불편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랜 시간 저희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하단 말을 드리려고 한 거였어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그렇게 남의 말할 때 집중 안 하고 있다가 괜히 그거 하나 딱 꼬투리 잡고 그러지 마시고요.
방송했어요? 방송했어요?
집중해주세요.
네?
방송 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은 어, 오늘 이제 밖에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아직 아무도 모르죠?
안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날씨 좋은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다행이네요. 예, 뭐라고요?
아, 왜 그래요?
아니 물어봤잖아요. 아시는 분 혹시 계시냐고
그럴 수 있어요. 어,
많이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그 첸 씨 최애가 저라고 해가지고
피곤해서 그럴 수 있어요.
아주 바뀔 것 같아요.
약간 아, 에? 저 바꿀게요.
제가 누구로 누, 누구로 바, 누구로 바꿔요 혹시?
원래 최애는 바뀌는 법이야.
그거는 이제 저희 다 내일 바로 탈 거예요.
갈아타는 건가요?
근데요, 그저께 나한테 했던 얘기 뭔데요?
집중해주세요. 아 그럼 제 고래예요. 마음속의 고래. 집에 가시는 길까지 안전하고 편안한 저녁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일차 공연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소리 슈! 아, 일단은요, 여러분들 오늘 공연 끝까지 즐겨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면서 소리 한번 여러분들,
야한!
어, 백현 씨 여기, 백현 씨 여기 있네.
그거 백현 씨 혹시 그거 팔러 오신 거예요?
아니, 저예요.
아,
아, 아무튼 오늘 지금이 아홉 시 조금 안 됐네요. 네. 아홉 시 조금 넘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집에 돌아가시면 한 열 시 반, 아니면 열한 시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열한 시 집 들어가서 엄마 다녀왔습니다. 빨리 씻고 찬물로 촥,
유엔빌리지 들으면서.
촥 롤링 롤링 한번 해줍니다. 그리고 부셔가지고 네. 그리고 자연건조를 타 이렇게 하고 방에 침대에 촥 누워서 핸드폰을 딱 들고 애들의 오늘 프리뷰와 오늘 감상평, 아 오늘은 제일 기억에 남았던 장면 누구 솔로였고 뭐 뭐였고 이런 거 적으면서 갑자기 핸드폰이 이렇게 잠드시길 바라면서 네.
디테일하다.
어제 저 핸드폰을 얼굴에 너무 세게 맞아가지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저 잠이 확 달아나더라고요. 아무튼 오늘 제 귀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돌아가셔서 맛있는 거 드시고 시원한 물 많이 드시고 오늘 시원하게 주무세요. 두 다리 쭉 펴고 엑소 꿈꾸면서 자요. 안녕. 똑바로 하세요.
아, 네, 아, 좋습니다. 어, 오늘도 어김없이 큰 사고 없이 쥐 나온 거 말고 아무런 큰 사고 없이 잘 마무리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네. 우리 모두에게 박수 한번. 네, 여러분 행복했어요? 저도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네, 너무 행복했고 오늘 저희와 함께한 시간들 아, 오랜 시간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셨으면 좋겠고요. 벌써 이렇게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아요. 근데 뭐 좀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시간이 좀 빨리 지나가면 어, 되게 우리가 좋아했던 것들은 좀 빨리 지나가. 근데 싫은 거는 좀 늦게 지나가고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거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우리가 서로 좋으니까 이 순간들이 시간이 되게 빨리 지나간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은 하여튼 얼른 들어가서 쉬시고 혹시 내일 오시는 분 손 들어봐. 아니 내 얘기 다 안 끝났어. 손 들어봐요 하면 다 들 거잖아.
맞아요.
오케이, 안 물어보겠어. 자, 내일 오신 분들 푹 쉬다 오시고요. 또 새로 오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관객석에
관객의
아니요, 객석에 아니, 그 객석의 의자 여러분들 아니
네, 객석의 관객 여러분들께서 저희 엑소에게 힘이 돼주셔서 정말 어, 끝까지 무사히 너무 잘 마친 것 같고 어, 우리 엑소 콘서트는 동물도 보러, 오- 보러 옵니다. 쥐도 보러 오고.
맞아요.
네, 그만큼 우리 엑소가 인기가 많다는 거겠죠. 그렇게 생각할게요. 우리 엑소 여러분들 정말 너무 고맙고 여기 있어줘서 너무 고맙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네요. 아니 이게 그러니까 이게 첫날 할 때는 되게 반응이 좋았는데
아, 좋은 빌드업이에요. 아주 좋아요.
오 일째도 똑같이.
오 일째 똑같이
형,
이제는 질린 거예요.
그치, 뭐. 다른 거 한번 도전해.
아 이게 아 인터넷이
괴물 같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몬스터.
오늘
너무 요즘 세상이 너무 빨리 돌아가가지고.
도전?
오늘 밤에 공부 좀 하고 주무세요.
도전? 새로운 걸로 도전?
쌤 뭐 언제요?
오늘이라도.
아 오늘 뭐 갑자기 도전이 제 머리는 그렇게 빨리 돌아가지 않아가지고
안 돼, 안 돼, 안 돼.
네.
그래가지고 사실 뭐 엔딩 멘트 뭐 몇 개 몇 개 있는데 내일 또 우리 엑소엘도 울리려고 마지막이니까 내일?
네.
네, 내일 울리려고 또 오늘 하면은 약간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이 또 질려 반응이 오- 시원치 않을 것 같아서 농담이고요. 우리 엑소 여러분들은 제가 어떤 말을 하고 행동을 하고 너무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냥 진짜로 저희 엔딩곡이 저희 엑소 만장일치로 이 곡을 하자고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 그 각자 멤버들 솔로곡도 보고 하면은 되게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가사를 표현하곤 하는데, 특히 이 노래만큼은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께 직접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고 싶은 노래였습니다.
진짜 맞아요.
우리 엑소 항상 여기 있을 거고 우리 엑소엘도 항상 여기 있을 거지?
Yes. 춤 걸지 말고.
우리 엑소엘 여러분이 한 명이라도 우리 또리봉을
또리디봉이요. 또리는 저희 이제 제가 키웠던 테리 이름이 또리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별명이 또리엘이었어요.
또리봉을 흔드신다면
아까 쥐 이름이 또리봉 같은.
또리디봉.
우리 엑소 여러분들,
아니 돼지 그만하라고.
백현 씨 뭐 약간 좀 주의가 산만하신 것 같은데,
형 오늘 오늘 왜 그래?
백현이 지금 아마 쟤는 내가 보기에 울랄라 정도 했을 때부터 맛이 좀 갔어.
어, 백현 씨 괜찮으시죠?
네, 네.
준비됐나요? 네, 풀렸던데. 내일 마지막 공연까지 우리 엑소와 엑소엘 같이 함께 이 공연장을 채워나가봐요. 알았죠?
Let's go!
엑소는 엑소엘, 엑소엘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영원히 무대에 섭니다.
어.
와!
사랑해. 사랑해! 마지막 곡 여기 있을게. Smile on my face.
아, Smile on my face.
오케이.
들려주면서 인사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We are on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엑소엘
우리 다 같이 불러요 노래.
괜히 하지 말라. 혼난다 진짜.
여기 있자.
여기 있을 거야.
여기 있자.
네, 오늘 함께 고생해주신
자, 멤버끼리 무슨 포즈 할래요?
나 하트
엑소엘이죠. 엑소엘.
엑소엘, 오케이.
나 하트 하고 싶은데.
난 엑소엘을 바라보고 있는 걸 할래.
우리 뒷모습을 찍을까?
어, 좋아요.
어때? 엑소를 바라보는 뒷모습.
안녕.
찍어주세요, 뒷모습.
저 가운데 오세훈 거꾸로 들었다.
뭐야, 제대로 들어.
네, 느낌 있게.
진짜예요, 진짜. 제대로 들어. 맞아요, 지금 흔드시는 분 거꾸로 드셨어요.
<laughs> 이미, 이미, 이미 나가셨는데요?
어, 반장 나와요.
네, 뭐야?
<laughs>
반장 불렀어요.
아, 이미 나가셨구나.
네. 자,
이미
좋습니다. 들어오세요. 백현 씨.
네, 잠 잘 자야겠네.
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네,
마지막 인사드리, 인사드리면서 저희 엑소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We are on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엑소엘 사랑해.
여기 있을게.
엑소엘 사랑해요.
여기. 네.
내일은 옷, 옷 맞춰서 입고 오세요.
엑소엘 엑소
내일 마지막 날이야.
네.
안녕.
내일 마지막 감사합니다.
내일 기대할게요.
내일 마지막 날이야.
네.
잘 좀 하고 와.
네.
에리들.
에리들 사랑해요.